안녕하세요. 능인고등학교의 조중훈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이런 중국의 역사에 이어서 북방민족이었던 흉노, 그리고 우리나라의 고조선 등등의 국가, 베트남, 일본의 역사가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되었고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북방민족이었던 흉노가 어떻게 발전을 했고 쇠퇴를 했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흉노라고 하는 북방민족은 말 그대로 흉노, 흉측한 노비다라고 할 정도로 이런 중국인들에 대해서 상당히 악감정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이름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요 흉노가 이제 제2대 요 묵특선우 때에 정말 큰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묵특선우를 하기도 하고 묵돌선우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요 묵특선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요 묵특선우는 당시 흉노의 1대 선우였던 요 두만선우의 이제 아들이었던 두만선우. 근데 두만선우가 이제 자신의 이제 후처의 아들에게 이제 왕위를 물려주고자 여기 묵특선우를 당시 월지라고 하는 적국의 인질로, 포로로 이제 보내버리는 그런 상황이 닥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면서 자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아버지에 대해서 약간 복수심을 가지고 성장을 하게 되거든요. 나중에는 흉노로 돌아와서 이제 흉노의 장수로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 당시 흉노에서 요 묵특을 따르던 요 무리들이 있었는데, 묵특이 요 부리들, 즉 부하들에게 자신에게 한 가지의 약속만 따르라고 이런 막 말을 하게 되거든요. 이게 무엇인가? 자신이 이제 명적이라고 하는 소리가 나는 화살을 이제 저 멀리 쏠 건데, 내가 화살을 쏘는 곳은 너희는 무조건 그쪽 방향을 향해 화살을 쏴라, 이런 명령을 이제 내리게 되거든요. 하루는 묵특이 자기 부하들이랑 같이 가다가 자기가 가장 아끼는 말에게 명적 화살을 삐용 쏘게 됩니다. 당시 그 모습을 본 부하들은 묵특의 명령이 생각이 났지만, 그래도 묵특이 가장 아끼던 말인데 묵특이 실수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면서 이런 주저하는 부하들도 있었고, 또 하나 부하들은 묵특의 말이 이제 곧 명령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화살을 바로 삐용 쏘는 그런 부하들로 나눠졌거든요. 근데 묵특이 화살을 쏜 곳을 향해서 망설이고 주저했던 부하들은 다 죽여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왜냐? 자기에게 충성심을 테스트하고 테스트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훈련하기 위해서 그런 짓을 했던 거죠. 또 한 하루는 자기가 가장 아끼는 여인에게 이제 명적 화살을 팍 쏘게 되거든요. 여기서 또 부하들 망설입니다. 이건 정말 실수다. 묵특이 정말 가장 아끼는 여인한테 화살을 쏠 리가 없다라고 하면서 또 주저하는 부하들이 있었는데, 주저하는 부하들을 또 다 죽여버리는 그런 훈련에 훈련을 거듭한 결과 마지막에는 결국 자기 아버지 두만 선우에게 화살을 탁 쏘게 되거든요. 그에 따라 부하들이 일제히 화살을 쫙 날려버림으로써 이제 묵특 선우가 두만 선우를 죽이고 자기가 이제 2대 선우로서 이제 등극을 하게 되거든요.
여기 선우라는 말은 택리고도 선우라고 하는 것의 줄임말이었습니다. 택리가 하늘, 고도는 아들이라는 뜻이거든. 하늘의 아들이고 선우라고 하는 것은 당시 중원으로 따지면 왕, 이런 뜻이 내포되어 있다. 그러므로 이 묵특선우 때에 요 초원지대, 넓은 이런 북방민족의 초원지대를 통합함으로써 동아시아 최초의 유목국가가 요 묵특선우 때에 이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의 중원의 상황을 보면 전한 한나라 한고조 유방이 중원을 통일한 상태였고, 다음에 이 묵특선우가 동아시아 최초로 초원지대를 통합하고 유목국가를 만들어졌기 때문에 요 두 국가, 요 두 지도자들은 부딪힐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에 따라 지난 시간에 살짝 언급이 되었던 요 평성 백등산에서 이들이 큰 전투를 이제 벌이게 되거든요. 한고조 유방은 이제 32만의 군대를 자신이 친히 이끌고 이제 전투에 나가게 되고, 이 묵특선우도 당시 흉노 40만의 그런 군사들을 같이 보내가지고 여기서 싸우게 되는데, 당시 한고조 유방이 요 평성 백등산에 요 포위가 돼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포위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자신의 목숨이 위험하게 되자 당시 선우의 이제 부인을 연지라고, 연지. 당시 연지의 그 권위가 조금은 강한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이런 묵특의 이런 여인 연지에게 뇌물을 보내줌으로써 간신히 여기서 탈출을 하고 도망을 가는 그런 평성 백등산의 수치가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당시 중원의 황제로서는 상당히 수치스러운 그런 일이었지만 어쨌든 자신이 가까스로 살아났기 때문에 한고조 유방은 흉노에게 곡물, 즉 조공을 바치고 이제 화번공주라고 해서 먼저 화해, 평화를 번성하게 하는 공주를 당시 흉노 선우에게 시집을 보내는 그런 황실의 여인을 선우에게 시집을 보내는 그런 굴욕적인 그런 역사가 당시 시작이 되게 되거든요. 어쨌든 이런 굴욕적인 역사 속에서 묵특선우가 흉노의 최고 전성기를 이끌게 된다. 이런 흉노의 이런 정치적인 특징을 보면 먼저 가운데는 선우가 있고 그 옆에는 요 좌현왕과 그리고 무현왕이라고 하는 그런 체제에 따라 이들은 연맹체적인 그런 국가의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경제는 서역과 이런 중개무역, 요 비단길 등등을 통해 이런 한나라에서 전해오는 곡물들을 서역에 팔고 서역의 물건들을 자신이 받아와가지고 이런 한나라라든지 주변 국가에 파는 이런 중개무역을 통해 크게 이런 성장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이렇게 흉노의 이제 모습을 봤다면 그 다음에 우리나라 요 고조선의 역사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분은 아마 한국사랑 많이 겹치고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고조선은 일단 단군왕검이라는 그런 최고의 지도자가 초기에 이제 정치를 하게 됩니다. 단군은 이제 제사장, 왕검은 정치적 지도자, 즉 이들은 신관정치, 제정일치라고 하는 초기 국가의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들이 이제 춘추 전국 시대쯤에는 당시 주변에 산둥반도 주변이 아니다, 요동반도 주변을 이제 가지고 있었던 연나라와 대립할 정도로 상당히 강성했던 그런 특징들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상대부 장군이라고 하는 관료제의 이런 모습들도 잘 갖추고 있었다. 그리고 이들은 이때쯤에 왕이라고 하는 칭호를 사용하면서 자신의 권위를 더욱더 높이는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기원전 194년에 요 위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됩니다. 당시 한나라가 이제 당시 중원을 재통일했는데 당시 연나라 지방에서 정치적인 불안정한 상황이 좀 걸리자 연나라 쪽에 살고 있었던 우리나라 사람이었던 위만이 이제 고조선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 당시에 고조선의 왕이었던 준왕이 위만을 보고 참 기특하게 여겨가지고 위만과 그의 무리 약 9,000명 가량을 저쪽 이제 국경선의 수비대장급으로 이제 큰 직책을 이제 맡게 되거든요. 그런데 위만이 많은 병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시 백해가지고 고조선을 공격해버리는 결과 위만이 결국 왕위를 찬탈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위만조선이라고 이제 명명하기도 하는데, 위만조선 때부터 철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용이 됩니다. 물론 여기 때 춘추전국 시대 때 연나라와 대립할 때도 철기가 들어와 있었지만 여기 위만조선 때부터 철기가 본격적으로 수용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때 이후에 당시 한나라와 남방의 진, 아마 준왕이 내려와서 세웠을 것이라고 추측이 되는 이런 진나라 사이에 중개무역을 함으로써 많은 이제 이득을 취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 이런 특징들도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베트남, 베트남은 그 이전 신석기, 청동기 때만 배우고 아마 여기서는 아마 처음 보게 될 건데요. 그래서 베트남에는 요 반란국이라고 하는 베트남 최초의 이런 국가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반란국은 요 동선 문화를 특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반란국이 어우락 왕국에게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요. 이 어우락 왕국은 어우락 왕국을 세운 요 사람 이름만 외우시면 돼요. 안지엉부엉이라고 하는 사람이 요 어우락 왕국을 짓게 되는데, 그냥 어우락 왕국은 안지엉부엉이 세웠다라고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우락 왕국을 이어가지고 남월이 이제 세워지게 되거든요. 진나라가 약 기원전 206년쯤에 이제 멸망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중원의 이제 패권 국가가 흔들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진나라의 장수 출신이었던 찌에우다가 이제 내려와가지고 이제 남비엣, 즉 남월을 이제 건국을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남비엣과 남월, 그다음에 고조선, 이런 흉노가 이렇게 쭉쭉쭉쭉 성장을 나오고 있었지만 결국 흉노도 쇠퇴하게 되고, 그다음에 고조선도 기원전 108년에 멸망을 당하게 되고, 이런 남비엣 남월도 기원전 111년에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거든요. 누구의 공격을 받았을까라고 했을 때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한나라의 한무제의 공격을 받아 여기 멸망하고 멸망하고 쇠퇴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 그렇기 때문에 왜 멸망하게 되었는가? 여기 중개무역과 이제 이걸 통해 한나라와 진나라 사이에 많은 이익을 고조선이 가져가게 됐고, 흉노와 연결되는 것을 염려하고자 한무제가 멸망시키는 그런 모습이 있으며, 남비의 남월도 당시에 이 남비의 출신의 왕들이 황제라고 하는 칭호를 사용하자 중원의 황제 시조는 한나라뿐인데 어찌 네가 그런 호칭을 쓸 수 있는가, 이런 명분을 통해 멸망당하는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고조선이 108년에 멸망당하고 한 4군이 설치되고, 이렇게 남비에서는 한 9군이 설치되는데, 이때는 간접 지배 방식, 중국인들이 지배하는 게 아니라 당시 베트남인들을 이용해가지고 지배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근데 후한 시기에 이제 찡자매, 요 찡이자매가 이제 반란을 이제 일으키게 되거든요. 우리도 한번 독립을 해보자라고 하면서 당시 지방에 어느 정도 세력이 있었던 찡자매가 반란을 일으키게 되지만 금방 또 이렇게 좀 진압을 당하는 그런 모습에 따라 이제 한국군의 요 간접 지배 체제가 이제 중국인들이 직접 지배하는 직접 지배 방식으로 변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역사를 잠시 보면요. 일본은 요 기원전 3세기까지는 약간 조몬시대 신석기였다가 기원전 3세기부터 이제 청동기, 철기, 벼농사 기술을 통해 이런 야요이 시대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이때 후한 때, 광무제 때 요 노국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책봉 요 받으면서 금인, 금도장을 받게 되거든요. 이때 명칭을 한위 노국왕이라고 칭하기도 하고요. 다음에 3세기쯤에는 일본의 야마타이국이 당시 여러 가지 100개의 국가 중에서 가장 강했다고 되어 있었는데, 여기 대표적인 여왕이 요 히미코라고 하는 이런 무당스러운 이런 여왕이 이들을 다스렸다. 그리고 요 야마타이국의 히미코 여왕은 당시 위나라의 책봉을 받아가지고 친위외왕이라고 하는 그런 호칭을 받기도 했다. 이런 것들도 잘 아시면 되겠습니다. 또 우리나라에는 뭐 부여라든지 고구려라든지 뭐 삼한이라든지 이런 나라들도 발전을 했다. 이런 특징들도 잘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과 함께 흘러갔던 다른 나라의 그리고 우리나라의 역사를 흘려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